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상입니다. 자, 보험저널이 야심차게 구축하고 있는 어, GA 정보 이슈 데이터 서비스 어, GA 인사이트, GA 인포맥스를 GA 인사이트로 바꿨습니다. GA 정보를 보는 이유는 아, GA 관련해서 insight를 얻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 사이트의 궁극적 목적과 부합하는 이름으로 어, 바꿨습니다. 어, 그래서 링크도 어, 이름이 달랐기 때문에 좀 변경했고 회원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월말까지 좀 많은 초기 버전에 비해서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업데이트 내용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GA 인포맥스는 이제 보험사 버전과 최근에 지에이들이 많이 요청을 해서 GA 버전 두 개로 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GA 버전은 구축하고 있고 일부 내용 이슈만 틀리고 거의 이제 유사한 형태로 하되 이제 경쟁사 분석이랄지 보험 저기 트렌드 신계약 분석은 약간 지에이가 원하면 GA 자체 내의 통계 데이터를 분석을 저희가 해드리는 그런 거고, 어, 보험사는 보험, 보험사, 보험사 빅데이터를 저, 어, GA 보, 보험사의 상품이랄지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틀리고 나머지는 어, 좀 유사한 내용으로 지금 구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GA 분석 중에 이제 GA profile, 네이버 가면 GA 그 인명 정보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아니 GA 인명 사람 인물 정보 이런 겁니다. 인물 정보, 기업 정보, 간단한 기업 정보 and 인물 대표 또는 대표 여러분 여러분 아니면 임원 주요 임원들. 이 어, 예전에 보험인 연명부가 임명부가 있었는데 요즘 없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지에이부터 어, GA 임명부 공개할 수 있는 네이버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몇 년도 출생했나, 생년월일은 안 나왔지만 몇 년도 출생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고향은 어딘지, 그 다음에 뭐 어, 학교 정보, 그 다음에 어, 회사 경력 정보 이런 것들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변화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간단히 어, 들어가 있고, 새로 이제 대표가 이렇게 바뀌면 저희가 또 계속 업데이트 해 드립니다. 이제 끊임없이 업데이트 해 드리고, 좀 작은 회사들은 내용들을 그렇게 어, 거기까지는 할 수는 없고 저희가 육십사 개 GA 범위 내에서만 어, 저희가 주로 어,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간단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거 GA 간단 정보와 아, 여기 그 다음에 GA 이슈, 만약에 해당 지에이가 어떤 이슈가 있다 그러면 어, 어, 그 스토리들이 간단하게 계속 어, 이렇게 어, 여기 없는 데는 없고 있는 데들은 이슈가 계속 이제 분, 붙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찾아갖고 볼 수도 있고요. 음, 인카, 인카도 대표는 여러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생. 음, 그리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에이유씨, 지에이유씨는, 어, 저희가, 어, 지에이에, 지에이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어, 이렇게 쭉 보면, 어, 이 이슈의 일부, 일부는, 어, 저희가 모바일 버전이 없습니다. 이, 이 현재 이 버전은. 왜냐하면 이 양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많다 보니까 모바일로 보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 피씨 이제 버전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대부분 보험사는 이제 보안 이슈 때문에 외부 링크를 클릭하면 안 되는데 이제 그걸 허가를 받고 하거나 아니면, 어, 뭐 이제 태블릿을 본다거나 약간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특히 이슈는 굉장히 속보적인 내용이 강한데, 그러니까 지에이를 관련한 어떤 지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 아니면 뭐가 있다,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으면, 어, 지에이 영업관리하고 하는데 되게 좋겠죠. 종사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면 뭐 삼성화재가 뭐 어디보다 더 빨리 이런 걸 알면 뭐 대화할 때도 좋고, 또 지에이 쪽에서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답변하기도 좋고, 자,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일, 일부를, 어, 음, 보험 저널 지에이 인사이트라는 코너 섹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동시에 봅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 패스워드가, 어, GA인사이트 피씨 버전은 삼 단계입니다. 아, 근데 보험저널 인사이트는, 어, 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회사, 회사 코드만 빼고 두 개를 같은 아이디로 저희가 볼수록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유료의 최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는 복사가 안 됩니다. 어, 제가 최신 기술에도 복사가 안 됩니다. 보험저널도 마찬가지예요. 복사가 안 돼요. 복사가 돌리면 안 돼요. 어, 근데 이제 사진 찍은 건 제가 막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에, 예, 여기 쭉 이렇게 워터마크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사진을 찍어서 이, 어, 저작권을 위반해서 돌리면, 어, 여기에 누가 사용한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저희의 저작권 <laughs> 위반에 걸릴 수가 있으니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라. 아, 돈 주고 사서 보시라. 어, 정당한 비용을, 어, 하고 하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사진 찍어도, 어, 사진 찍으면 바로 증거가 더 남습니다. 복사는 안 됩니다. 어, 저희가 복사 방지 기술을 적용해서 이렇게 해놨으니 회원들 유의하시기 바라고 꼭 정당한 비용을 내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이제 지에이유씨고요. 이 지에이유씨는 전체 지에이하고 해당 지에이가 이렇게 있으면 하나금융서비스 아까 음, 지에이 프로파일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아, 예를 들면 이제 하나생명금융서비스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음, 하나생명금융서비스 이렇게 이제 딱 치면, 아, 이게 나오죠. 어, 자, 봐요. 자, 대표인데, 어, 아, 이게 어, 칠월 일일이 아니고 그냥 칠월인데 얘가 기계적으로 여기 일자리를 넣고 있어요. 이건 수정해야 되겠네. <laughs> 제가 다 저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칠월 일일생이 아닙니다. 이거 고쳐야겠다. 이거 어, 어, 그 입력란이 저렇게 돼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요, 여기에 이렇게, 어, 특정 회사 가면 이 줄을 한번 딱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어, 새로, 어, 지에이 담당 임원이랄지 담당자를 부임을 하면, 제가 지에이 사업을 할 때, 지에이 영업을 할 때 가장 한 십 년간 했었는데 보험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에이 팩트 북 같은 게 없어요. 담당자가 계속 바뀌고 지에이도 바뀌고 새로 오신 분들은 또 보고를 해야 되고, 근데 또 잘 몰라. <laughs> 축적이 안 됐으니까. 근데 계속 변동되고 이거를 하다가 다 못해요. 음. 저희가 이렇게 해드린 겁니다. 음. 지금은 거의 공짜에 가깝게 서비스를 하시니, 하고 있으니 저희도 지금 현재 정보를 구축 중이니까, 어, 지금 빨리 사고 보시면 <laughs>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보험사 이슈. 자, 이 신계약 현황 이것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보시면, 어, 자, 글로벌 금융 판매다. 근데 우리나라 어디를 가도, 어, 글로벌 금융 판매에서 손보사들의 엠에스를 볼 수 있는 데이터는 한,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아, 근데 여기 와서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어, 반기 공시자료를 저희가 들고 와서 편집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반기별로 데이터고 이제 금액 또는 건수, 건수 기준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어, 그나마, 어, 뭐 매달 또 엠에스가 변하니까 그렇게 볼 필요 없고 반기에 보면 되겠죠. 그리고 건수가 월초하고 상관관계를 구성해 보려면 이 글로벌 판매, 어, 건수하고 각 회사들의 평균, 어, 보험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때려보면 어느 정도 될지는 본인들이, 그것까지는 <laughs> 저희가 못 해줍니다. <laughs> 돈을 엄청 많이, 이거 자체만도 무지무지하게 돈을 받고, 어, 저희들이 컨설팅, 어, 한 것인데, 어, 같이 포함시켜 놨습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공판매 엠에스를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자, 글로벌 말고 그러면 자, 밸류마크의, 어, 손보입니다. 손보 엠에스는 어떻나? 디비손보 십구 퍼센트, 뭐, 현대해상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보사, 생보사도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근데 생보사는 자, 저희가, 음, 그거보다는 매달 제가 엠에스를 한번, 어, 해봤습니다. 자, 이게 엠에스는 생보사 전체 총 신계약 실적 저희 보험저널 기사 보면, 어, 나오니까 거기다 곱해보면 알겠죠. 그럼 글로벌 금융 판매에서 자, 이 기준은, 어, 어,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 십일월 데이터는 아직 없습니다. 시월 달에 케이비라이프가 십오 점 팔 퍼센트, 십이 점 일 퍼센트, 십오. 여기도 어디 가서 구할 수 있는 희귀 데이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참조하시고요. 음, 여기는 이제 그래프로 볼 수도 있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 그래프를 이렇게 매달 이거나 이거나 똑같고 시각적으로 보는 것 차이일 뿐인데, 제가 이걸 연간으로 이렇게 쭉쭉 엠에스가 올라가는 이걸 한번 도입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건 내년에 해야겠어요. 음. 제 요구사항이 많았고, 예, 개발진들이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딴 데 하나 볼까요? 어, 레인보우 리더스, 어, 어, 리더스 어드바이저, 아, 케이비, 어, 케이비 이게, 음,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보험사별 GA 엠에스 상위. 이제 이거는 반대로, 예? 음, 어, GA, 특정 지에이에서 보험사, 생보사 엠에스를 봤잖아요. 근데 요거는 여기다 생보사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잘못했네. 자, 여기는 이제, 어, 생보사 입장에서, 어, 엠에스 일 위가 지에이별로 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비엘 생명은 에지금융, 에이비엘 대표님 에지 출신이죠. 칠 점 팔, 서울법인 칠 점 팔, 예, 어센틱 칠 점 오, 예, 어센틱도 에지금융 많이 가서 그런가 이렇게 좀 비싸네. 지에이코리아 칠 점 일, 에이비엘에서는 다 칠 퍼센트대가 다섯 개 회사군요. 예. 자, 그러면 디지비 한번 볼까요? 어, 디지비 뉴니켓, 디지비 뉴니켓 서로 대구라 그런가? 아, 여튼간에 이건 뉴니켓은 좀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아요. 굿리치 십육 퍼센트, A 플러스 십삼 퍼센트, 어, 이렇게 보험사 측면에서 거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엄청난 손이 많이고 어마어마한 자료예요. 지금 너무 싸게 파는데 아직은 우리가 구축 중이라, 예, 그래서 변화가 초기하고 많이 변했다, 예, 이걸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하고요. 그 다음에 한, 어, 조금 더 완성이 되면 또 그때 버전으로 얼마나 저희가 이 향상되어 있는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